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어, 수익창출 이후에 수익창출 정지, 수익창출 다시 가능 이 영상에서 몇몇 분들이 이제 궁금한 거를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 중에 뭐냐면은 이 수익이 다시 가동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일이 이거 초록불을 다 켜줘야 되는데 이거 일일이 다 켜기 너무 어렵다. 한 방에 다 켜는 방법이 없느냐라고 이제 댓글에서 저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 질문이 나왔고요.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전체를 한번에 선택해서 수익 창출을 이 초록 버튼을 켜는 방법. 이게 없으면은 이게 바뀌었을 때 되게 힘드실 겁니다. 자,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왜 안 되냐. 전체 선택을 하면 삼십 개 선택이 되죠. 여기 옆에 전체 선택이 있습니다. 이거 이런 거 보는 게 일단 어려워요. 자, 전체 선택을 하면 모든 동영상이 선택됐죠. 그리고 수정을 눌러보면 여기에 수익에 관한 게 없어요. 그죠? 여기 만약에 수익 창출이 있었다면 한 방에 바꿀 수 있겠죠. 없어요. 댓글 같은 경우는 모든 댓글 허용으로 해놓고 업데이트 하면은 모든, 모든 동영상을 한 방에 댓글이 뭐 정지되어 있거나 안 돼 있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거 한 방에 싹 댓글을 허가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수익이 없다. 그럼 수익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옛날 버전으로 가야 됩니다. 옛날 버전에 가면, 자, 옛날 버전으로 가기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특정 기능이 없다. 아, 자세히 알려달라는 거 거기다 적을 걸 그랬네요. 자, 옛날 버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 역시 영상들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전체를 선택하시고요. 서른 개의 모든 동영상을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모든 동영상을 선택합니다로 바뀌어요. 그럼 모든 동영상이 선택되었죠. 그리고 나서 작업 추가해 보면 여기에는 수익 창출이 있습니다. 모두를 수익 창출로 한다면 <clears throat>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면 해결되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여기서도 안 된다면 또 댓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